자, 그러면 여기서 자, 내 친구의 장점과 단점.
언니 장점은 한 살 많은 것 같지가 않아요.
단점 아니야? <laughs>
새겨 들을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저는 북평여자고등학교 3학년 김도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북평여자고등학교 3학년 김예은입니다.
이렇게 친구 둘이 올라오는 경우는 흔하지 않은데 어떻게 둘이 같이 신청하게 됐지?
제가 원래 유니브 클래스를 빠지지 않고 다 챙겨서 봤는데 정시 하시는 친구 두 분이서 온 거 보자마자 뭐 친구들끼리도 되는구나 하고 신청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해보자 이러고 했는데 얘도 흔쾌히 알겠다고 해서
그치, 그치, 그치. 오케이. 워낙 이제 찐친이고 영혼의 단짝 같은 사이이지만 입시에 대한 고민은 좀 다를 수 있잖아요. 도희는 일단 어떤 게 가장 고민이 많이 될까?
아무래도 늦게 이과로 전향해서 제가 정확한 분야를 찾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떤 과를 지원을 타겟으로 하고 3학년을 마무리 지어야 될지 그게 고민.
그게 좀 애매해서.
네.
지금껏 교육으로 쌓아왔는데 생기부를 갑자기 또 포기하고 다른 과로 전향하기가 좀 아까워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제 입시 얘기를 하기 전에 학생 노트 두 장을 보면서 고민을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를 해보고 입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9살. 아니, 20살. <laughs>
아니, 20살 쓰고 밑에 북평여자고등학교 쓸라니까요.
좀 그렇겠다.
이질감.
근데 나중에 가서 대학 이렇게 멀리 떨어지면 쌩 까는 거 아니야?
내가? 그건 너지.
자, 먼저 김도희, 20살?
네.
어찌된 일이에요?
제가 중학교 3학년 1학기까지만 하고 엄마가 미국으로 교환학생을 한번 가보지 않겠냐 권유를 해주셔서 1년 늦게 고등학교에 입학했어요.
그래서 20살 도희는 3학년이고 김예은 북평여고 똑같이 3학년 19살.
네.
북평여고는 고교학점제 선도학교라고 알고 있는데 맞죠?
네.
고교학점제 선도학교 하다 보니까 어떤 점이 조금 좋고 어떤 점은 좀 안 좋고 혹시 이런 것들 좀 얘기해 줄 수 있는 게 있어요?
제 친구들 보면은 진로를 아직 정하지 못했는데 선택 과목을 이미 딱 정해야 되다 보니까 그걸 처음부터 아, 나는 문과인지 이과인지 모르겠어 라고 해서 막 사회탐구 2개, 과학탐구 2개 이렇게 했다가 나중에 아, 이걸 들었어야 됐는데 라고 하면서 후회하는 아이들이 있어서 그런 경우는 단점인데 그 반대로 만약에 자기의 진로가 확고하면 그거에 따라서 더 심화적으로 관련 과목을 제대로 들을 수 있어서 그건 좋은 것 같아요.
경우가 많았어요. 예은이는 좀 어때요?
한순간에 잘못된 판단으로 <laughs>
<laughs> 뭔 판단?
제가 물리를 이제 30 몇 명밖에 안 해서 겁이 나서 선택을 안 했는데 결국 이제 공대는 쓸 수가 없게 돼가지고.
그런 거를 너무 늦게 한 거야.
<laughs> 네.
<laughs>
너무 책임감이 많이 따르고 뭔가 정시를 장려하는 듯한.
자, 이게 지금 고교학점제 선도 학교의 생생하고 리얼한 후기, 그치? 이 얘기를 들으면서 좀 아쉬웠던 게 고교학점제가 시행되기 전에 중3이나 고1 때 충분히 이러한 계열에선 이런 것들 또는 이런 계열 또는 아직은 계열이 없으면 어떻게 선택하는지에 대한 그러한 진로 교육이 되게 많이 구체적으로 해주지 않으면 지금 예은이처럼 정시를 장려하는 <laughs> 계열 정도라도 어느 정도는 확고하게 갖고 있으면 조금 더 훨씬 더 좋은데 그렇지 않으면 너무 우후죽순이 될 수 있다는 거지. 자, 일단 내신을 보면 도희 같은 경우는 국영수 사과는 2.65, 전교과는 2.68. 자, 예은이는 평균 3.2 이렇게 알고 있네요. 목표 대학이나 학과를 보면 도희 같은 경우는 건국대 미래에너지공 아니면 환경공, 건대 one pick.
제가 그냥 원해요. 그냥 가고 싶어요.
그 학교가?
<laughs> 네.
<laughs> 예은이는 대구대 지구과학교육과 아니면 가천대 식품영양학과.
네.
그치? 지구과학교육과를 살릴 것인가? 아니면은 식영과를 해서 위로 올라올 것인가, 어느 쪽을 조금 메인으로 갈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는 거고, 그래서 예은이는 일단 희망 직업은 선생님, 도희는 다 좋음.
네, 상관없어요.
<laughs> 다 좋으면 그냥 취업이네.
네, 돈만 벌면 돼요. <laughs> 먹고 살기만 하면 돼요. <laughs>
자, 우리 구체적으로 아까 얘기한 입시 고민을 좀 더 보면 도희 같은 경우는 전교회장을 하면 종합전형에서 얼만큼의 메리트가 있나요? 전교 회장, 부회장. 두 번째, 학종과 교과 각각 갈 수 있는 대학 라인이 궁금해요. 전교 회장, 부회장도 같이 나가서 하고, 이 정도면 성격이나 이런 게 좀 맞았었나?
그래도 언니니까 든든하잖아요. <laughs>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우리 내 친구의 장점과 단점. 자, 스타트!
일단 예은이가 장난을 많이 치긴 하는데 선을 안 넘어요.
아, 적당한 선을 잘 지켜.
네. 단점은 <laughs>
<laughs>
단점은 딱히 없는데?
이제 예은이 얘기해봐.
언니 장점은 한 살 많은 것 같지가 않아요. 그냥 이제 <laughs>
그거 단점 아니야? <laughs> 그거 단점 아니야?
부담이 없게 해주고, 네. 막 애들이 그래도 한 살 많아서 언니 안녕하세요 막 이런 애들이 있어도 아니 괜찮아 말 편하게 해도 돼 막 이렇게 해주고.
아, 그러면 좋은 점을 권위적이지 않다. 그치, 그치. 갑자기 어려운 질문을 해가지고 둘이서 막 이렇게 팔 부여잡고 옆에서 막. 예은이 같은 경우는 종합으로 지리과학 교육과를 쓴다면 어느 대학까지 갈 수 있을까요? 두 번째는 교과로 인경기를 한다면 어느 대학까지 갈 수 있나요? 자, 이거는 이따가 우리가 생기부에서 서술을 보면서 선생님이 지금 궁금한 거는 거기서 좀 풀어나가면서 얘기를 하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입시와 관련된 거는 부모님들하고 얘기하는 경우보다는 친구들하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그냥 유튜브를 본인이 알아서 찾아보거나 이런 경우가 훨씬 더 많잖아요. 입시 고민을 할 때 친구들이 도움이 되는 점, 열심히 하는 친구들을 보면 나도 놀지 않고 같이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자극도 되고 동기부여가 된다? 네. 그렇게 열심히 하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은 거야?
저 빼고 다 열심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좋은 자극제가 된다. 자, 각자 친구에게 해주고 싶은 말. 예은이는 우리 평생 같이 놀자. <laughs> 그러면 20대 때도 비슷한 지역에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서 걱정이 조금 아까 이거 쓰는데도 근데 우리 나중에 대학 가면 연락 안 하고 지내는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혹시 경기권 얘기하는 것도 <laughs> 설마?
언니를 너무 좋아해서.
예은아, 설마 잠깐만, 얘가 지구과학 교과인데 왜 갑자기 인경기를 하나 했는데 설마?
나 그만 좋아해.
<laughs> 도희는 예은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 우리 같이 대학 가자.
그쵸.
그래서 그렇게 아름답게 한번 학생 노트를 좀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한번 본격적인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수시 정시.
수시요. 2학년까지는 학종을 생각했는데 1, 2학년 생기부를 찬찬히 읽어보다 보니 확신이 안 들어서 교과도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겠다.
자, 예은이는?
수시에서 교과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전교 회장이랑 부회장을 하게 되니까 뭔가 이거를 이렇게 날리기에는.
그래서 학종도 한번 이렇게 되는 거야? 근데 우리 교과는 대부분 수능 최저가 있단 말이지. 수능 최저에 대한 고민은 좀 해봤을까?
보통 2합 5나 그 정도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맞추기 위해서 탐구 공부를 방학 동안 했고 전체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노력은 했었어요.
하지만 전략 과목은 일단 영탐으로.
네.
영어는 어느 정도 나오니까 항상 이 정도는 나왔었던 것 같은데 3월에는.
그쵸. 그랬죠. 3으로 <laughs> 떨어졌어요. 이번에 3이 떴는데 만들어야지 2로.
그 다음에 탐구는 전략 과목을 G로?
네.
이거는 요번에 3월 달에 어떻게 나왔어?
3등급.
그럼 합이 6 나왔겠구나? <laughs> 예은이는?
저도 영어하고 지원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번 모의고사는 영어하고 국어로 <laughs> 탐구가 너무 망해서.
그래서 그거는 좀 더 이제 둘 다 2합 5나 6까지는 맞춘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좀 공부를 하고 있는 중. 오케이, 알겠습니다. 일단 예은이하고 도희 거 생기부를 좀 먼저 얘기를 해볼 건데, 도희는 알다시피 전교과가 2.68이고 국영수 과를 했을 때는 2.62, 국영수 사과를 했을 때는 2.64, 다 2.6대에 있어. 그 다음에 수상은 기본적으로 1학년 2학기 때 과학의 달 융합 아이디어 구조물 만들기 대회 최우수를 탄 게 있고, 2학년 2학기 때 자율활동에 들어오면 학생 자체에서 봉사부 차장했고, 그래서 둘이 학생회장 선거 부회장 같이 나가서 당선이 돼서 도희는 회장을 했어.
네.
그리고 나서 한 활동이 환경 캠페인 포스터?
그게 저희가 회장의 임기가 2022년 3월부터예요. 그래서 이때는 아직 임기 기간이 아니었어요.
고3 때 학생회장. 보통 2학년 때 학생회장 하는 학교도 있거든.
보통 다 그런데.
근데 3학년 때 하는 경우가 없어서 난 이게 당연히 2학년 때 거라고 생각한 거야. 예컨대 우리가 학생회장이나 부회장이나 학급 반장이나 부반장을 할 때 친구들은 이러한 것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 활동을 한 것만으로 리더십이 있거나 또는 봉사정신이나 공동체 정신에서 뭔가 의미 있게 플러스가 될 거야 라고 생각하는 경우 있는데 실은 그렇지는 않거든.
그러니까 내가 반장으로서 당연히 해야 되는 것을 성실히 했거나 학급 회장으로서 해야 할 역할을 그냥 성실하게 했다로 넘어간다면 그냥 약간 인성적인 측면에서 플러스가 되는 게 있지만 어차피 인성적인 측면이 입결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경우는 많진 않으니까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그런 경우에는 있으나 없으나 크게 의미 없다라고 보는 편이었어. 근데 여기 딱 봤을 때 도희 것도 그렇고 예은이 것도 그렇고 학생회장인데 얘가 학생회장으로서 예컨대 학교 문화, 학생들이 학교를 다니기 위해서 어디가 좀 부족하지, 어디가 좀 개선돼야 하는지에 대한 고민 또는 학교와 학생 또는 교사와 학생 사이에서의 어떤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요소 이런 게 전혀 안 보여서 이거는 그냥 so so? 그냥 회장했네? 하고 그냥 끝난 거라고 본 거야.
네.
그러면 의미가 없는 거지. 이렇게 본 거거든. 그 다음에 동아리 활동은 이제 환경 베이스다 보니까 생명화학 실험 동아리로 바꿔서 했어. 근데 요 아틀라스라는 동아리는 그래도 좀 구체적으로 써주신 편. 2학년 진로 활동은 좋아. 1학년에 비해서 2학년 때가 동아리하고 진로는 좀 괜찮다. 2학년 세특 같은 경우는 물리, 화학, 생명, 수투 같은 부분에서는 일반고보단 조금 더 좋아. 이게 약간 고교학점제 연구선도 학교여서 서술에 대한 고민이나 이런 것들이 보통의 일반고보단 조금 더 잘 되어 있는 편이다라고 보여져. 그래서 학종을 쓸 수는 있겠다 싶어.
<laughs> 다행이네요.
자, 우리 예은이 거를 한번 보면 전 과목 3.29, 국영수 4과는 3.12, 국영수 과 했을 때 3.12, 3점대 초반에 내신을 가지고 있고 동아리는 1학년, 2학년 때 둘 다 방송반. 전공 적합성을 묶으려면 너가 어떠한 프로그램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너의 전공과 관련된 프로그램, 그러니까 지구 환경의 날이라던가 또는 이걸로 조금 더 깊게 들어가는 것들을 하면 상관이 없는데 학종으로 쓸 때는 도움이 되는 요소가 있기는 조금 어렵고, 더군다나 2학년 때 이제 자율동아리로 모의교사를 했는데 교직의 꿈을 가진 학생들이 만든 동아리거든. 자소서를 쓸 수 있는 학교라면 이 교육과 관련된 것들을 좀 풀 수 있는데 그게 없는 학교를 쓸 때는 교육과 관련된 활동이 보이는 게 거의 없지. 그래서 선생님이 보기에는 교육 쪽과 관련돼서는 그렇게 크게 읽히는 게 없기는 하거든.
네.
화학하고 생명은 좋아. 지원도 나쁘진 않은데 화생에 비해서는 딱히 더 좋은지는 좀 잘 모르겠어.
그게 1학기 때 지과를 했거든요.
음. 음.
근데 1학기 때는 아직 선거 전이라서 학종을 생각을 완전히 안
음. 그게 티나. 아, 진짜 이게 학종을 고민한 건 내가 이제 전교 부회장이 되고 나서. 그러다 보니까 독서도 1학년 때는 해리포터 어린왕자 수준의 <laughs> 4권. 2학년 올라오니까 너 이거 다 2학기 때 는 거지. 이기적 유전자 침묵의 봄. 선생님은 예은이 생기부를 보면서는 그냥 교과를 써야 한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 수시카드 어떻게 쓰면 좋을까요?
도희 같은 경우는 환경이나 에너지 쪽이 좋아. 그쪽에 학종 써도 돼. 그래서 선생님은 개인적으로 경희대 네오랑 건대 KU 자추 쪽은 환경이나 환경에너지 쪽으로 여튼 3학년 때 이제 투과목 좀 하고, 그다음에 전교회장에서도 환경에너지하고는 묶어서 조금 더 깊게 갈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렇게 보완한 다음에 한번 상향으로 써볼만 하다라고 보고, 그다음에 적정으로는 꼭 썼으면 좋겠는 게 세종대 인하대 이쪽도 에너지 쪽 나쁘지 않잖아. 그래서 세종대 창의인재 환경에너지 공간융합, 그다음에 인하대 인하참인재 에너지자원공학 요렇게 두 개를 적정으로 썼으면 좋겠고, 안정은 숭실대, 그다음에 세종대, 인하대 요 정도 라인을 써도 될 만큼의 생기부는 갖고 있으니까 종합을 약간 상향과 적정을 쓰고 교과로 안정을 잡아주는 전략으로 그렇게 해서 한번 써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은이가 비록 한 학기밖에 하지 않았지만 학종을, 근데 일단 과탐 쪽에 생기부의 서술이 좋고 식영이나 식품공 쪽이나 이쪽으로 가는 건 그래도 한 두 장 정도는 상향으로 학종을 써볼만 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학종 두 장을 상향으로 쓰고 교과로 안정을 잡는 라인으로 갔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지구과학교육과는 몇 개 없기도 하고 지금 교육활동을 3학년 1학기 때 뭔가를 넣어서 한다고 하더라도 지방거점 국립대학이라던가 또는 사범대 좀 괜찮은데 가는 건 실은 좀 어려우니까 식품공이나 식품영양 쪽으로 라인을 잡아서 올라와서 같이 다니는 걸로 하는 게 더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기본적으로 상향으로는 가톨릭대, 상명대, 가천대, 식영이나 식품 쪽은 학종으로 쓰고, 서경대, 한성대, 삼육대, 경기대, 을지대 요 학교 라인의 식영 계열은 교과로 쓰면 다 떨어지지는 않을 거야. 그래서 요렇게 해서 섞어서 썼으면 좋겠다. 물론 우리가 최저의 무게가 좀 더 강할수록 이거보다 좀 더 공격적으로 쓸 수도 있는데 우리는 수시로 끝을 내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정적으로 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 그래서 요 라인 정도로 종합과 교과를 섞었으면 좋겠다는 게 선생님은 수시 추천 카드고. 자, 오늘 이렇게 상담 받아보니까 소감 좀 어때요?
제가 혼자 지방에 있으면서 제대로 된 상담을 사실 받은 적이 없어서 갈피를 못 잡고 있었는데 제 생기부를 객관적인 지표로 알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대학 라인도 알게 되어서 속이 후련한 것 같아요. <laughs>
예은이는 진짜 진로가 하루에도 왔다 갔다 하는 고민을 지금 학기 초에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지금도 <laughs> 많이 갈등을 했지만 좀 많이 새로운 걸 알아가는 것 같아요.
남은 시기 동안은 이제 고민은 그만해야 돼. 3학년 1학기는 그럴 수 있는 시간적 여유는 없으니까 선생님이 제시한 학교를 어떻게든 간다 라는 생각만 가지고 달리는 거야. 내년 이맘때는 서로 서울에 어디에 우리 같이 있을까 재미나게 대학 생활을 하는 두 멋진 친구의 모습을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멀리 강원도 동해 북평여고에서 온 찐친 두 친구를 좀 만나봤습니다. 이 친구들처럼 고교학점제 연구선도 학교는 지금 전국에 정말 많은 학교들이 있습니다. 잘 활용하면 정말 좋지만 잘못 활용했을 때는 이렇게 후회만 <laughs> 남는 경우도 있으니 나의 진로가 어떻게 되냐, 그 진로와 관련된 과목들이 어떤가 미리 공부를 하고 선택을 해야 2, 3학년 때 후회가 남지 않는다는 것들을 좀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처럼 친구들끼리 같이 나오는 것, 선배랑 같이 나오는 것, 이런 것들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부모님과 나오는 게 조금 부담 있으신 친구들은 이렇게 친구 손 잡고 한번 나와주셔도 고민에 대한 해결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